Draw my portrait, so I pay for it my art. <laughs> 라며 거짓말.
No? No?
Yes. No.
It's graduate present.
너무
<laughs> Wow.
어떡해. 처음이에요.
You are too emotional.
First time in forever.
Okay, look at me.
Look at me.
감동이다. 사람 진지한 표정. 저 말 걸면 안 돼요? 오빠.
아니 말고
말 걸어도 돼요? 아, 오빠 저번에 마이크한테도 이거 그려줬죠?
어.
나 그래서 마이카랑 둘이서 막 앉아있길래 나는 와, 저 오빠 진짜 공부 열심히 한다. 일본어 공부 정말 열심히 한다. 서로.
나 일본 할 줄 아는데?
그러니까 아니 근데 공부를 더 열심히 하니까.
공부?
나는 마이카랑 둘이서 개인 교습하는 줄 알았어.
어.
일본어 개인 교습. 그래서 와, 저 오빠 진짜 진심인가 봐 이러면서 나왔죠.
<laughs> 개인 교습을 왜 해? 개인 교습을 아 같이 있어서
난 그림 그리고 있는지 몰랐지. 공부하고 있는 줄 알았지. 긴장된다. 거울이라도 한번 보고 올게.
괜찮아.
보세요.
<laughs> 여보세요.
어? <laughs> 어? 언니.
Look at me.
No,
So shy. 그래서 처음이에요. 누가 저렇게 그려주는 거.
어때?
감동이 있다. 진짜.
감동이야?
응. 그래서 너무 너무 열심히 그려줘, 오빠가. 오빠 졸업 언제라고 했죠?
나는 내년.
아? 거짓말.
<laughs> 내 뭔 말만 하면 맨날 거짓말이라 하노. 안 믿을 거면 왜 물어보는 거야?
<laughs> 아니 그게 아니라 내년이라고 할 줄 몰랐죠. 나 오빠 그렇게 너무 떨어지니까 내가 표정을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 쌍수 상담받을 때보다 더 긴장돼.
쌍수한 거야?
네.
어. <laughs> 자연스러운데?
네. 아, 오늘 달러라마 가서 액자 사야겠다. 원래 이렇게 사람 그리는 거 좋아해요?
내 직업인데.
<laughs> 맞아.
사람을 근데 원래는 잘 그려주진 않지.
그니까.
여기선 일이 아니니까 그려주지. 한국 돌아가면 안 하지.
감동이야.
완전 F인데?
완전.
F 몇 프로야?
저희 그냥 뇌피셜로 F98%.
어. 근데 그런 것 같아.
<laughs> 저 MBTI 안 믿어요.
어. <laughs> 아, 안 믿어?
네.
왜?
사람의 성격을 어떻게 그렇게 과학적으로 판단할 수 있어?
예, 그건 그렇지. 음흠. 아, 과학 아니야, MBTI.
아, 그럼 더더욱 신뢰 안 돼. Is pro 정신. Pro is spirit. 보통 이렇게 사람 얼굴 그리고 있으면은 그림 그리는 걸 당해진 사람들은 반응이 어때요?
반응? 사람마다 좀 다르지. 근데 대부분 좀 부끄러워하지, 아무래도. 이런 게 익숙하진 않으니까, 아무래도.
와, 아니 이거 정찬 오빠 영상 찍는 거예요?
음.
프로는 달라. 지금 I'm so touched. 아, 진짜.
응?
어?
응.
아니, 너무 좋아하는 것 같아.
응, 너무 좋아요.
진짜 잘 그린다.
너도 졸업할 때까지.
어, 아싸.
졸업 선물이래.
어, so 감동.
이런 선물이 어딨어.
So touched, so touched. 와, 오빠 근데 진짜 잘 그린다.
고맙다. 평생 이걸로 먹고 산 보람이 있네.
응.
너무 잘 그려.
아니, 오빠 그거 태어나서 세계일주, 아니, 그 뭐지, 세계일주 보면은 거기 막 기안팔사가 그림 그려주는데 걔가 울잖아. 빠니보틀이 울잖아. 나는 약간 그게 왜 약간 주작인 줄 알았거든. 나 그게 무슨 감정인지 이해가 돼.
아, 그래?
응.
울 것 같아?
그건 아니고.
<laughs> 그런데?
<laughs> 그만큼 감동이다 이거지.
아, 감동적이다.
응.
오케이.
경상도 사람이라 빈말은 못해요.
괜찮아. 그게 더 좋아. 어, 억지 감동보다는. Which name do you prefer?
음,
상경 or
상경해주세요.
상경?
네. 어. 저 나중에 오빠 더 유명해지면 이거 저 팔아도 돼요?
팔아도 되냐고? 그러려고 준 게 아닌데. 어?
이거 한 몇 억 원의 가치가 있을 수도 있잖아요.
몇 억? 글쎄, 그렇게까지 유명해질 일이 없을걸.
아니야. 감사합니다. 우와. 대박이다.